미국 동부에 위치한 커먼웰스 오브 매사추세츠. 이십일 세기 이곳에는 커먼웰스 공과대학 씨아이티 설립을 시작으로 엄청난 첨단 기술들이 발명되었고, 그것으로 커먼웰스는 엄청난 발전을 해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대전쟁 이전 전쟁 영웅으로 불렸지만 한 가족의 가장으로 가족의 품에 돌아온 이 게임의 주인공.
You're gonna knock him dead at the Veterans Hall tonight, hun.
그의 아내인 노라와 아들 션, 그리고 가정 로봇인 코즈워즈와 함께 살아가고 있었죠. 그렇게 오늘도 평범했던 어느 날
Yeah, sounds like fun.
Codsworth? What's wrong?
Yes, followed by flashes, blinding flashes, sounds of explosions. We're uh, trying to get confirmation.
What?
We seem to have lost contact with our affiliate stations.
What did he say?
We do, we do have, we do have coming in.
Oh, no.
That's, um, confirmed reports, I repeat, confirmed reports of nuclear detonations in New York and Pennsylvania. My God.
Oh my God.
We, we need to get to the vault. Now!
갑작스런 대전쟁의 시작으로 군인 출신이었던 시민들에게 탑승 우선권이 주어졌던 볼트 백십일로 주인공은 로봇인 코즈워스를 제외한 아내 노라와 션과 함께 서둘러 향했습니다.
Almost there. We're gonna be okay. I love you. Both of you.
We love you too. Oh my God!
Hold on!
Oh God. Oh God. Oh God! We did it. We made it. We're okay.
볼트 백십일로 대피하는 데 성공한 주인공.
Vault suit is designed to be fashionable, and it's
주인공과 가족은 볼트 관계자들의 안내에 따라 세상이 방사능에서 안정화가 될 때까지 냉동 수면에 들어갔습니다.
Procedure complete. In five, four, three, two, one.
Manual override initiated. Cryogenic stasis suspended.
그렇게 긴 시간이 흘러 냉동장치의 오류였는지 주인공은 잠시 잠에서 깨어나게 되었고 잠깐 동안 눈을 뜨게 되었죠.
This is the one. Here.
Open it.
Is it over? Are we okay?
Almost. Everything's going to be fine.
Come here. Come here. No, no, I've got him.
Let the boy go. I'm only going to tell you once.
I'm not giving you Sean!
God.
Get the kid out of here. Let's go. At least we still have the backup.
Cryogenic sequence reinitialized.
그렇게 주인공은 알 수 없는 자들이 노라를 살해하고 션을 납치하는 것을 보고 다시 잠에 들게 되었고, 또다시 시간이 흘러 잠에서 깨어난 주인공은 이전에 본 장면이 꿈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Cryogenic array. Vault residents must vacate immediately.
그리고 냉동수면에 든 마을 주민들 또한 질식사로 모두 사망한 상태였죠. 이렇게 멘탈이 무너지는 상황이지만 주인공은 아들을 어서 찾아야 했기에 정신을 차리고 볼트 백십일을 나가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렇게 방사능으로 인해 돌연변이가 되어버린 바퀴벌레들을 바닥에서 주운 삼단봉으로 때려 죽여가며 앞으로 나아갔고,
Giant roaches? What the hell?
오버시어가 있었던 장소에 도착했지만 볼트 관계자들 또한 모두 사망한 것으로 보였고, 주인공은 권총 한 자루를 챙겨 볼트 입구로 나아갔죠. 주인공은 볼트 입구에 쓰러져 있는 백골이 된 시체에게서 핍보이를 얻는 데 성공했고, 핍보이를 이용해 볼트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Vault door cycling sequence initiated. Please stand back.
그렇게 볼트 밖으로 나온 주인공. 하지만 전에 아름다웠던 모습과는 백팔십 도 바뀌어 있었죠. 주인공은 일단 자신이 집이 있었던 곳으로 향했고, 폐허가 된 자신의 집에서 작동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 집을 가꾸고 있었던 코즈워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As I live and breathe, it's worse than I thought.
코즈워스는 주인공이 볼트로 들어간 지 이백 년이나 지났다는 사실을 알려주었고,
You're suffering from hunger-induced...
Sean's been kidnapped.
주인공은 코즈워스에게서 볼트에서 있었던 일들을 모두 말해주자
But I'm going to find him.
코즈워스는 이곳과 가까운 도시인 콩코드로가 사람들에게서 아들에 대해 물어보라고 조언을 했고 주인공은 곧바로 콩코드라는 도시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콩코드로 향하는 길에서 자신과 같이 홀로 지내고 있던 도그미치라는 개를 만나 동행하기로 결정했죠. 그렇게 콩코드에 도착하자마자 총성을 듣게 되었고 주인공은 일단 건물을 공격하고 있는 레이더들을 하나둘 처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건물 안으로 진입한 레이더들까지 모두 도륙을 내고 드디어 만나게 된 건물을 방어하던 사람들.
Man, I don't know who you are, but your timing's impeccable. Preston Garvey, Commonwealth Minuteman.
God damn it.
그들의 세력은 바로 미닛맨. 커먼웰스에서 가장 큰 도시인 다이아몬드 시티를 공격하는 슈퍼 뮤턴트 무리를 막기 위해 결성된 민병대 조직으로 매사추세츠 지역의 미닛맨의 본거지 더캐슬을 중심으로 각 지역에 크고 작은 지부를 둔 거대 조직까지 성장했었지만 마이얼럭이라는 갑각류 돌연변이의 출현으로 인해 더캐슬이 함락되었고 이 과정에서 미닛맨의 사령관 메건 장군을 포함한 미닛맨의 핵심 대원들이 목숨을 잃게 되었죠. 그렇게 미닛맨의 힘은 크게 약화되었고 후임 지도자의 선출 문제로 내분이 일어나며 미닛맨은 완전히 와해되어버린 조직이었죠.
So there were twenty of us.
하지만 미닛맨이었던 프레스턴 가비가 다시 미닛맨의 재건을 위해 주인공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주인공은 그들을 돕기 위해 가비의 안내에 따라 파워아머에 탑승해 또다시 그들을 공격해오는 레이더들을 모두 벌집으로 만들어버렸죠.
Yesterday there were eight. Now we're five. For the longest time, Mama Murphy's had a vision of a place called Sanctuary.
그리고 가비는 예지 능력이 있는 마마 머피의 말에 따라 주인공이 대전쟁전 가족과 함께 살았던 생추어리 힐스를 거점으로 삼으려고 한다는 말을 해주었고
Some old neighborhood, but one we can make new again. Why don't you come with
You're a man out of time, out of hope.
마마 머피는 주인공을 보더니 갑자기 아들 션에 대해 말했죠.
But the all the green jewel of the Commonwealth, the diamond.
마마 머피는 션을 찾아 다이아몬드 시티로 향하라고 했고 주인공은 바로 다이아몬드 시티로 향한다면 이렇게 위험한 세상에 아무런 소득이 없이 죽을 것이라 생각해 일단 가비가
What kind of help do you need?
Well, for starters, we could use some real beds.
생추어리 힐스에 거점을 짓는 것을 도와주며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갔고 그러한 과정에서 주인공의 활약으로 이전 미닛맨의 본거지였던 더캐슬을 재탈환하는 데 성공해
We've been sleeping on the ground for too long.
That's why I'm talking to you.
그것에 대한 공로를 가비에게 인정받아 미닛맨의 새로운 지휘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I can't rebuild the Minutemen, but I think you can.
그렇게 어느 정도 이 세상에 대해 알게 된 주인공은 아들 션에 대한 단서를 얻기 위해 전에 마마 머피가 말해준 다이아몬드 시티로 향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다이아몬드 시티의 기자 파이퍼를 만나 그녀의 도움으로 다이아몬드 시티 출입에 성공했고 이곳 다이아몬드 시티에 실력 있다고 소문난 발렌타인 탐정사무소로 향해보았습니다.
You want in the Diamond City? I didn't mean to be rude, but it's just the detective.
하지만 사립탐정 닉 발렌타인은 현재 실종 상태였고 주인공은 발렌타인을 찾기 위해 그의 흔적을 추적해 나아갔죠.
I'm telling you, joining Skinny Malone's crew was the best decision we've ever made. Look at this place.
I still say Malone's weak. He caught that detective snooping around, and what does he do? Locks him up. Like he ain't got the balls to just kill him.
Well, don't let his new girl hear that. She'll start swinging that bat of hers at your face until there ain't no face left.
발렌타인을 납치한 자들은 바로 굿 네이버라는 도시 출신의 총잡이들이 굿 네이버를 나오며 만든 갱단들이었고, 발렌타인은 의뢰를 받아 실종된 여성을 찾으러 갔다가 그들과 연루되어 그들에게 납치된 것이었죠. 하지만 동네 꼬마들도 단단한 방어구로 무장하는 시대에 여기 총잡이들은 멋을 낸다고 정장만 입고 있었기에 주인공은 그들을 손쉽게 도륙을 내며 앞으로 나아갔고 발렌타인을 구하는 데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Ah, my knight in shining armor.
하지만 주인공이 본 발렌타인의 얼굴은
Question is, why does he come all this way, risk life and limb? An old private eye.
발렌타인은 바로 인스티튜트라는 세력에서 만든 신스라는 로봇이었습니다. 신스의 외형은 사람과 무척 비슷했고 그들은 이전 다이아몬드 시티에서 사람들을 학살하는 사건이 있었고 그로 인해 사람들은 신스라는 존재를 극혐하고 있었죠. 하지만 닉 발렌타인은 현재 인스티튜트가 사용하는 삼 세대 기체가 아닌 이 세대에서 삼 세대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약 백 년 전에 만들어진 프로토타입 기체이며 그는 만들어지자마자 인스티튜트에게 버려져 이곳저곳을 떠돌다 백 년 넘게 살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다이아몬드 시티에서 사립탐정 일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So, we're talking about a group of cold-hearted killers.
그렇게 이 둘은 탐정사무소로 다시 돌아오자마자 션의 납치범에 대해 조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They waited until something went wrong.
주인공이 납치범을 서술하자 발렌타인은 켈로그라는 자를 용의선상에 올려놓았고 이전 켈로그가 다이아몬드 시티에서 지낼 적 켈로그가 사용했던 방을 조사했지만 켈로그를 추적할 단서가 나오지 않았고
Bald head. Wait, scar. Couldn't be. You didn't hear the name. They seem small to you?
I wonder if Dogmeat
Maybe the guy
주인공은 도그밋을 이용해 이곳의
could pick up the scent.
Hey, that's not a bad idea.
냄새를 맡게 해서 켈로그를 추적하기로 했습니다.
Some dogs out there.
그렇게 도그밋과 함께 켈로그를 추적해 나아갔고 도그밋이 향한 장소는 하겐 요새라는 장소였죠.
Is this the place? Is he in here, boy?
그렇게 하겐 요새 안으로 들어가자 발렌타인과 같지만 발렌타인보다 반세대가 높은 삼 세대의 신스들이 주인공을 막아서기 시작했죠. 하지만 주인공은 이런 신스들마저 박살을 내며 앞으로 나아가 드디어 켈로그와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There he is. Most resilient man in the Commonwealth. Funny. I thought I had that honor.
Mercenary motherfucker. Where is my son?
What's the cliche? So close, but yet so far away. That's Sean. But don't worry.
켈로그는 주인공에게 션은 인스티튜트에 있다고 말을 했고 켈로그와 주인공의 결투가 시작되었습니다.
You'll die knowing he's safe and happy.
그렇게 주인공은 켈로그를 처치하는 데 성공했지만 인스티튜트로 향하는 방법을 아는 자는 아무도 없었기에 켈로그를
What I could find.
What's this? This isn't a brain.
처치했을 당시 수집해온 그의 뇌조각을 이용해 주인공과 발렌타인은 굿 네이버의 뇌과학자 아마리 박사에게 도움을 구했고 그녀의 도움으로 켈로그의 기억을 보게 되었죠.
This is... Wait, that's the hippocampus. And this thing attached to it? A neural interface? What about that memory involving Virgil, the rogue Institute scientist?
그렇게 켈로그의 기억으로 인해 버질이라는 자의 정보를 얻게 되었고 파워아머를 입고 빛나는 바다라는 방사능 지대를 지나 버질이 지내고 있다는 동굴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만난 버질은 다름 아닌 슈퍼뮤턴트였습니다.
Hold it. Take it nice and slow.
그는 사실 인스티튜트 출신의 과학자였고 신스의 장기기관들을 향상시키기 위해 많은 황무지인들을 납치해 에프유브이 연구를 시작했지만 긴 시간이 흘러 버질 박사는 무고한 인명을 희생시키는 에프유브이의 연구에 회의적이었고 몇 차례 연구를 중단할 것을 요청했으나 요구는 묵살되었죠. 그렇게 더 이상 무고한 생명들을 희생시키고 싶지 않았던 버질 박사는 그동안의 에프유브이 연구 결과물들을 모조리 파괴한 다음 인스티튜트가 쫓아오지 못할 방사능지대 빛나는 바다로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환경을 견디기 위해 이성을 가지고 있고 지능이 손상되지 않는 특수한 에프이브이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해 스스로에게 주입하며 슈퍼 뮤턴트가 되었던 것이었죠. 그렇게 주인공은 버질과의 대화로 인해 인스티튜트에 가기 위해선 인스티튜트가 운영하고 있는 특수부대이자 신스 추적자인 코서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칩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주인공은 코서를 추적해 한 코서를 찾아 그의 몸을 벌집으로 만들고 칩을 얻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Coursers are Institute synths designed for one purpose. They're hunters. Operations go wrong, a synth goes missing, and a courser.
그리고 신스 또한 사람과 같은 하나의 생명체라고 생각하는 레일로드의 도움으로 칩에 담겨있는 정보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칩의 정보를 토대로 미닛맨 소속의 천재 정비공인 스터지스는 인스티튜트로 향하는 텔레포트 장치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죠.
Tracking R F. And got it. Hold on to your butt.
그렇게 인스티튜트 내부에 들어온 데 성공한 주인공, 곧이어 주인공에게 파도라는 자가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I wondered if you might make it here. You're quite resourceful. I am known as Father. The Institute is under my guidance.
그렇게 그의 목소리를 따라 도착한 곳엔
Sean.
마침내 주인공의 아들 션을 만나게 되었죠.
Is that really you?
Who are you?
Sean, it's me. I'm... I'm your dad.
Father, what's going on? What's happening?
Sean, are you okay? You're not hurt, are you?
What's going on? Father? Father!
Shh, shh, it'll be okay, Sean. I'm here now.
I don't know you.
하지만 션은 주인공을 알아보지 못했고
Go away! Father!
S nine twenty-three, recall code Cirrus.
곧이어 션이 그렇게 부르던 파도라는 자가 등장했습니다.
Fascinating, but disappointing. He's a prototype, you understand. We're only just now beginning to explore the effects of extreme emotional stimuli.
아까의 션은 사실 다음 세대로 넘어가기 위해 연구를 진행 중인 신스였으며 사실 파더라고 불리는 주인공 앞에 서 있는 이 노인이 바로 주인공의 아들인 션이었죠.
Please try and keep an open... It's me. I am Sean. I am.
션이 납치되었던 사건은 육십 년 전 사건이었으며 대전쟁 이후 씨아이티 지하를 파내기 시작해 만들어진 인스티튜트는 황무지인들을 상대로 신스 연구를 해 나아갔으며 션은 그저 신스 연구를 위한 깨끗한 표본으로 인스티튜트에게 납치된 것이었죠. 그리고 현재 션은 자신을 납치했던 인스티튜트의 수장이 되었고 그에게 어머니인 노라의 죽음은 그저 부가적인 피해로 생각하며 진짜 개사이코패스 페르나 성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And here I am. Raised by the Institute. I've gone over the records of the Institute, of course. It seems her death was an unfortunate bit of collateral damage.
Stay here?
그런 션은 아버지인 주인공에게 함께
In the Institute?
Yes, that is what I propose.
인스티튜트에 남아 이곳에서 같이 살아가자고 했지만 션에게 정이 털린 만큼 털린 주인공이었기에 션의 제안을 거절했죠.
How can you say that? How can you be so dismissive of all those people?
그렇게 션의 인스티튜트와 주인공은 적대 관계가 되며 다시 미닛맨에게 돌아온 주인공은
You may have safe passage back to the relay, where you will be sent back to the surface.
I've made my choice.
그곳에서 주인공이 알아낸 인스티튜드의 자료를 통해 미닛맨의 가비 또한 인스티튜드는 제거해야 할 존재라 생각해 미닛맨 대원들과 주인공은 다시 텔레포트를 통해 인스티튜드의 본거지를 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The Institute is now our enemy. I always knew that day was coming. Question now is what...
그렇게 주인공과 미닛맨 대원들은 신스들을 처치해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했고 계속해 무한 생성되는 신스들이었기에 주인공은 인스티튜드의 민간인들과 과학자들에게 대피 명령을 내린 후 원자로에 핵융합 펄스 폭탄을 설치하는 데 성공했고 이제 이곳을 빠져나와 터뜨리기만 하면 되는 상황에 이전에 연구 중이었던 션의 외형을 한 신스가 주인공을 아빠라고
Hell out of here. I would, man.
Please, Dad, don't leave me here.
부르며 자신을 두고 가지 말라고 애원했죠.
I want to go with you.
All right. You can come with me.
Really? Do you mean it?
Yes, I mean it. Now let's get out of here.
I'm glad you were here to save me.
그렇게 주인공은 션과 함께 이곳을 빠져나와 원자로에 설치된 폭탄을 터뜨리며 폴아웃포의 스토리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